또 뭐 투자면 투자가 들어갔었는데 저희가 진짜 작년부터 준비했던 건데 성과도 잘 나와서 굉장히 만족스러웠고,
거대 프로젝트였죠.
우리가 맨날 떠들었었는데 소위 말해서 주작이라고 하죠.
두 번째는 어떻게 이제 첫 번째 새로운 고객인데 사십 대 남성을 해보자. 이번 서울 수도권에 사는 사람을 해보자. 자기의 일을 갖고 있는 전문직 하고 있는 사람을 해보자. 저기 보면 이천십구 년 호주 골든비트 그거 챔피언이 우리나라에 딱 한 명. 엠비씨 유명한 프로그램 놀면 뭐하니 그 촬영장 같은. 우리가 그플님 만나러 갑니다 에피소드 일을 잘 마쳤습니다. 네. 박수 한번 치고 박수 한번 치고
저는 이번에 준비도 오랫동안 했고 또 뭐 투자면 투자가 들어갔었는데 성과도 잘 나와서 굉장히 만족스러웠고 매니저님이 너무 고생하셔가지고 네, 너무 감사한 마음이 컸습니다.
거대 프로젝트였죠. 칭찬이 더 고프니까 총괄님은 어떠셨는지.
저는 너무 기대했었던 순간이었어요. 빨리 풀고 싶은 그 마음이 있었는데 그거를 지금이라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었고, 그리고 고객님을 제대로 만나고 왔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또 아시겠지만 또 철원이 또 의미 있게 저희 고향이기도 하고 <laughs> 네, 그러면서 또 이제 그런 군부대 안에서 그렇게 하-, 생활하시는 우리 고객님들이 있다라는 것도 좀 처음 알았거든요.
맞아요. 아, 네.
그다음에 사용했었을 때 팁을 우리가 맨날 떠들었었는데, 그리고 특히 자녀분들 그플과 함께 태어나셔서 너무너무 좋았었어요.
뒤에
주작이라고 하죠. 그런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흘러나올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영상이었습니다.
네.
네, 중간에 합류하셔서 사실은 고생도 많으셨고, 근데 제 생각에는 혜인님이 잘 정리를 해주셔가지고 정돈이 잘 됐던 것 같아요.
직접 저희가 찾아가서 소비자를 만나고 이야기를 듣고 이러는 게 그 따뜻한 감성이 되게 많이 느껴지더라고요. 사실 저는 기대를 안 했어요. 소비자가 항상 하는 말이겠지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그플을 사랑하시고 네, 그게 너무 감동이기도 하면서 와, 네, 느껴지는 거예요. 진짜 저희 브랜드를 그 소비자가 진짜 직접 너무 좋더라고요.
그래서 우리가 이제 두 번째 에피소드를 앞두고 있어요. 첫 번째 컨셉은 이거였어요. 오래된 고객. 그 김소인, 철원의 김소인님이었고, 가정의 달인데 의미 있는 가정을 다루자. 전방에서 고생하는 군인 가족. 굉장히 소탈하신 분이었어요. 그래서 아, 좋다. 그리고 아, 자녀를 키우고 계시고, 우리 제품의 메인 컨셉이죠. 피부 진정. 뭐 이런 효능을 정말로 체험하시고 그걸 얘기해 주신 분이셔서 참 좋은 우리의 협업을 해주신 것 같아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. <laughs>
<laughs>
아, 그리고 그 이후에도 막 후기를 또 홍보를 해주셨어요. 근데 못 가서 좀 아쉽고.
두 번째는 어떻게 이제 새 고객을 만나보자. 이번에는 조금 컨트라스트를 주는 거죠. 새로운 고객을 만나보자. 누가 될 거냐. 첫 번째 새로운 고객인데 여성을 했잖아요. 사십 대.
네.
사십 대 남성을 해보자. 두 번째는 지방을 했잖아요. 전방을. 이번 서울 수도권에 사는 사람. 세 번째는 이제 주부셨잖아요.
네.
직장을 다, 직장을 다니고 자기의 일을 갖고 있는 전문직 하고 있는 사람을 해보자. 이분인데, 예, 느낌이 이제 벌써
느낌 있죠?
어, 예술하시는 분 같은데?
예, 예사롭지 않아.
<laughs>
송호열 대표시라고 이제 커피 프로브라는 조그만 카페를 하시는 분인데 커피 그냥 사장님이 아니에요. 대구 우리나라 국내 대회 당연히 챔피언이고 세계에 두 개의 갈래가 있어요. 첫 번째는 바리스타의 그 스킬 같은 걸 보는 게 에스씨에이라고, 그거 챔피언이 우리나라에 딱 한 명 있어요. 전주현 씨라고. 부산의 모모스 커피를 하시는 분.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 뭐냐면 좋은 원두를 고르고 생산부터 가공까지 해서 그 품종 자체로 평가를 받는 게 있어요. 호주 Golden Bean Award인데 쉽게 얘기해서 호주가 제일 큽니다. 압도적으로. 부문별 챔피언을 하신 분이에요. 그것도 이분이 우리나라에서 아마 유일할 거예요. 강의도 하신 이런 분이라서 새로운 분도 하는 게 우리 외연도 또 확장해야 되니까 낫지 않나. 이 컨텐츠를 보시는 분들 중에 우리 고객 아닌 분들도 꽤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도 좀 더 알려드리고, 그리고 이분하고 얘기하면 또 다른 얘기가 좀 나올 것 같아요.
일단은 저는 남성 생각도 못했어요. 남성이 있을 거라고 <laughs> 생각도 못했고
약간 이제 머리가 여성스럽고.
<laughs> 재밌을 것 같아요.
제가 지금 자료화면도 보면 잘 보면은 저기 우리 공병도 뒤에 놓으시고, 제가 이제 이제 교류를 좀 해봤는데 사실 우리 제품 잘 모르세요. 처음에 이분은 미스트로 쓴 게 아니고 핸드 워시로.
음...
왜냐면 카페에는 고객들이 오면 손을 핸드 워시 많이 쓰시거든요. 이분이 근데 이분은 이제 찾아보다가 뭐 우리가 자연주의 뷰티 브랜드니까 한번 써보셨는데 좋으셨나 봐요. 구멍가게 갔거든요. 커피 맛이 정말 다른 거예요. 미국 뉴욕에서 전 세계 커피를 다 마셔보지 않았습니까?
<laughs>
까다로운데 굉장히 맛있더라고요. 달라요.
표방하는 게 온가족 화장품이잖아요.
이제는 신규 타겟으로 할 수 있는 게 좀 생길 것 같아서.
처음 써볼 수 있는
네.
음,
제품이라든지 첫 경험.
네, 첫 경험으로 해가지고.
<laughs>
첫 고객한테 그 추천하는 라인, 뭐 기초 라인 이런.
네, 뭐 그런 것처럼 진짜 저분처럼 핸드 워시나 처음 구매, 네, 부담 없이
부담 없이 딱.
음.
구매를 할 수 있는 제품들이니까 좋을 것 같아요.
박재범 캐스터가 진짜 저랑 얘기된 게 아닌데 자기 마음대로 거기서 어, 금방 할 거예요 막 이래가지고 저는 사실 금방 할 생각이 없었거든요. 아, 천천히 <laughs> 천천히.
해야 될 것 같은데요?
네. 근데 진, 진짜로
디데이도 좀 잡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제 생각에는 유월 세, 빨라도 셋째 주, 넷째 주.
저는 칠월로 해서 마케팅.
네. 예, 예. 시기도 맞을 것 같고,
그럼 칠월 일일? <laughs> 칠월 일일로.
엠비씨 유명 프로그램 뭐 놀면 뭐하니 그 촬영장 같은데 자기가 섭외해준다고.
그러면은 그걸 믿어보죠, 뭐. <laughs>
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, 이러다 갑자기 칠월 일일에 빵 하고 나올 수도 있는 거죠. 네. 어쨌든 고생하셨습니다. 그럼 수고하셨습니다.